이게 인삼주인가? 아. 맵찔이들도 드실 수 있습니다. 어, 맛있다라고 하는데 나도 모르게 짠. 어, 왜 이래 더럽냐? 제가 오늘은 집에서 찍고 가는 이유는 집 바로 앞에 라가지고 나가서 한 삼십 초면 도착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아 조용히 해 빨리. <laughs> 제가 통풍 때문에 어, 걱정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좀 건강하게 술을 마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여기를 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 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서 뵙겠습니다. 안녕. 사장님 여기 건강 하나랑요.
네네.
그리고 진로 하나만 주세요.
진로 하나요?
네.
네.
이거 잔에 <laughs> 많아가지고 뭐, 뭐가 이거 물, 물컵? 물컵 맞겠죠? 감사합니다. 여기 뭔가 인테리어가 엄청 고급스러워요. 인테리어 이렇게 고급스러운데 저는 옷을 반바지 이렇게 입고 왔고 일단 소주 나왔으니까 어, 네.
티백은 빼서 드시고 반 갈라서 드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 술이 시원하네. 근데 삼계탕이 엄청 금방 나온다. 전 시간 좀 걸릴 줄 알았거든요. 엄청 금방 나오네. 짠. 그 통풍 하나 얘기로 걱정 엄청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걱정 덕에 병원도 잘 다녀왔고 지금도 솔직히 괜찮다는 아니지만 괜찮습니다. 기름기 많은 거 뭐 이런 거 먹는 것보다는 걱정 많이 해주시니까 건강하게 삼계탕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어, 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종류가 일단 너무 다양해가지고 피부가 조금 안 좋아졌다, 미용이라는 삼계탕을 드시면 되고, 어, 전날 과음을 해가지고 숙취 해소가 좀 필요하다 라고 하면 얼큰을 드시면 되고, 옷도 있고 헛개, 들깨, 막 목도 흑마늘, 흑삼 엄청 많아요. 이거 다 먹으려면 구 일 동안 와서 먹어야 되네. <laughs> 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뒤에 또 다른 메뉴들도 많다. 일단은 말이 너무 많았습니다. 빨리 빨리 먹어볼게요. 이거는 후추인가? 네.
술 드셔가지고 불닭발 서비스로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네. 아, 야, 안, 안 주셔도 돼요, 안 주셔도 돼요.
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진짜요?
네, 불닭발이요?
불닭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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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서비스 안 주셔도 괜찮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후추, 후추, 후추. 사장님께서 너무, 어, 너무 친절하세요. <laughs> 유머러스 하신 감도 있으신 것 같은데 좀 자제하고 계신 것 같아. 그리고 제가 술 먹으니까 어, 안주로 그 불닭발 서비스 드릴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받으면 또 죄송하고 솔직히 불닭발 먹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죄송하니까. 아, 이게 인삼주인가? 아, 인삼주네. 인삼주. 아, 여기 인삼주처럼 이 코스가 있더라고요. 처음에 인삼주로 따뜻하게 데워준다. 나 이것도 안 먹었었네. 겉절이 알무침. 아, 이거구나. 인삼주. 여러분, 인삼주 하나. 아, 짠. 아. 어, 얘가 앞바다리 하고 있어가지고. 뜨거, 뜨거, 뜨거. 몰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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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뜨거라. 뜨거, 뜨거, 뜨거. 아, 진짜 뜨겁다. 아, 진짜 뜨겁다. 아. 음, 음.
아. 와, 너무 고기 맛있다. 제가 삼겹살, 아, 삼겹살, <laughs> 삼계탕 먹으면 열이 엄청 오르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반팔 반바지, 또 공교롭게도 집이 또 바로 앞이네요. 그래서 반팔 반바지, 인삼주, 짠. 깍두기도 진짜 맛있어 보였어. 어, 좀 건강해지는 느낌 든다. 맨날 이렇게 먹을까? 맛있는데? 삼계탕? 엄청 부드러워요. 뭐 인삼주 한 네 잔 정도 나올 분량인 것 같아요. 배 한번 갈라볼까? 음, 가슴살 아니야? 엄청 부드러운데? 이게 알마늘인가 그렇다고 하던데? 알마늘? 음, 맛있다. 오, 너무 맛있는데? 양이 엄청 많네. 짠.
역광인 거 알고 자리 잡은 거예요. 음, 여러분들 그래도 밖에 좀 잘 안 보이나? 밖에 보여드리면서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배때기 안에 또 밥을 또 이렇게 아까 통통했던 애가 엄청 삐져 <laughs> 미끄러진 거예요. 저 버려 버린 게 아니라. 이건 닭껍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는 이상하게 닭껍질이 오돌도돌한 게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닭껍질을 안 먹는 파인데 닭껍질을 드시러 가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 이 치킨에는 어차피 튀겨져 있어서 안 보이니까 괜찮은데 백숙의 닭껍질은 어, 조금 그렇더라고요, 저는. 클리어. 아, 여러분 실수한 게 있어요. 아, 녹화 버튼 안 눌렀다, 진짜. 녹화 버튼 안 눌렀어요. 아, 아, 왜, 왜 안 했지? 아, 진짜. 아, 국물이 진짜 맛있다. 어, 진하네. 인삼주를 마셔서 그런가? 왜 이렇게 알딸딸하지? <laughs> 아직 반병밖에 안 마셨어요. 음. 건강해지려면 또 인삼 먹어야 되니까 인삼. 아, 몸에 열이 막 오른다 이제. 사장님께서 저 술 먹는다고 안주 떡갈비나 닭발 중에 하나 말씀하시라 해가지고 제가 사장님께 아무거나 하나라고 <laughs> 말씀드렸어요. 아우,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아, 국물이 진짜 맛있다. 와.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닭발스, 닭발스, 닭발스. 어, 불냄새.
음, 안 매워요. 저 매운 거 못 드신, 못 먹는 거 아시죠? 충분히, 충분히 맵찔이들도 드실 수 있습니다. 어, 맛있다라고 하는데 나도 모르게 <laughs> 어, 뒤에서 오네. 뒤에서 와. 불닭발 먹고 안정제로 백수 한입 하고 하면 되는데 어, 왜 이렇게 맵지? <laughs> 말씀드릴걸. 만약에 닭발 주시는 거면 안 맵게 좀 부탁드린다고. <laughs> 하지만 경상도 상남자 아닙니까? 와, 땀샘 열리기 시작했어. 근데 <clears throat> 엄청 야들야들하고 불향도 나고 소스 간 자체가 세지가 않아요. 깻잎에 하나 딱 싸가지고 알코올로 소독. 아니 이게 닭발이 막 와 미쳤다 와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매운 거를 요즘에 안 먹었어요 제가. 그래도 매운 것도 먹으면 늘잖아요. 근데 안 먹다가 갑자기 또 먹으니까 좀 얼얼할, 얼얼한 감이 있긴 한데, 아 근데 맛있어. <clears throat> 뇌정지. <laughs> 뇌정지. 닭갈비 하나 먹을까? 닭갈비랑 싸먹으면 맛있어. 아, 닭갈비 하나 먹자. 안 되겠다. 소주도 하나 시키고 닭갈비 하나 시키고. 여기 떡갈비 하나랑 네. 진로도 하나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건 또 왜 또 꺼져 있는데? 왜 꺼져 있냐고. 나 지금 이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파 이거 왔어. 양파 깻잎 이렇게 해가지고 다 보여드렸는데 왜 또 꺼져 있냐고. 음, 맛있긴 맛있긴. 음. 닭발이랑 떡갈비랑 싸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맛도 중화가 되면서.
짠. 클리어. 와, 삼계탕은 진짜 맛있다.
떡갈비 나왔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오히려 부드러워? 오, 떡갈비야 이게? 엄청 부드러운데? 불닭발 때문에 입이 얼얼해 있는 상태인데 뜨거운 거 들으면 고통이 두 배야. 너무 근데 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이게 오리 떡갈비거든요? 오리 떡갈비는 처음 해본다. 엄청 부드럽다. 짠. 짠. 아니 오리가, 오리는 쫄깃하지 않나요? 부드러운 게 아니라? 이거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거 이제 닭발이랑 싹 일단 장 채우고 짠. 음, 매운맛이 훨씬 덜해요. 어. 배 좀 부르긴 한데 포장되나 물어보고 포장해서 갑시다. <clears throat> 저 또 일하러 가야 돼가지고 가서 먹을게요.
사장님 혹시 이거 남은 거 포장도 되나요?
아, 네네.
어, 건강식으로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삼계탕에 소주 처음 먹어봤는데 어, 너무 맛있네요. 잘 어울려. 그리고 여기 불닭발 서비스 주셨고 오리 떡갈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하, 여러분들께서 너무너무 걱정 많이 해주신 덕에 그래도 병원 잘 다녀왔고 음, 건강합니다. 어, 너무 걱정 안 해주셔도 되고 <laughs> 사실 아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집 바로 앞이라 가지고 너무 좋네. 집 가서 한숨 자야지.